새벽 네 시 인적 없는 골목길, 길 가고 있던 남자가 느닷없이 차로 돌진해 점프! 뛰어대기 시작하는데 정신줄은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린 듯 잔뜩 술 마신 취객이 분명하다. 여기가 클럽 스테이지인 줄 아시나. 걸리면 망신살의 경찰서감, 하여튼 이놈의 술이 웬수다. 갑자기 벽돌을 집어들더니 젖먹던 힘을 다해 강속구! 그러고 도망치면 답니까? 사람 없다고 안심했나 본데 저기요, 딱 걸렸어요. 지금 블랙박스에 다 찍혔습니다. 대로 위에 매너를 상실한 유아독존이 있으니 차를 가로막고 좌회전을 시도하는 자전거. 여기가 자전거 도로인 양 내 세상처럼 휘젓고 다니는데 개념은 국에 밥 말아 드셨나? 순간 운전자는 식겁했다. 교통법규 좀 지킵시다. 도로 위에 시한폭탄이라 불리는 앞지르기, 차와 차 사이를 빨리 통과하며 추월하는 불법 주행이다. 저기 가는 저 오토바이, 남들은 안중에도 없고 제멋대로 차 사이에 잽싸게 끼어들고, 이때 열받은 차 오토바이에 보복운전을 시도하는데 제멋대로 운전하는 오토바이나 보복 운전하는 차량 운전자나 둘 다 참 못났다. 밤에 번잡한 도로, 세상에는 별별 사람이 있듯 도로에는 별별 차들이 다 있는데 갑자기 불법 유턴! 길 가던 보행자를 정면으로 칠 뻔했다. 중앙선 무시하며 불법 유턴하는 무개념 차. 거기다 가만 보면 보행자도 무단 횡단. 그래도 도로에선 보행자가 우선인데 아주 큰 사고 날 뻔했다. 하여튼 불법 유턴하는 차들 참 많다. 여기 또 있다. 직진해오던 차와 자동차가 해체될 정도로 대충돌. 자세히 살펴보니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 반대 차선 신호등이 녹색, 직진 신호다. 이때 직진하던 차는 예상치도 못한 불법 유턴차와 충돌. 얼마나 충돌이 셌는지 차가 해체된 채 저 멀리까지 밀려갔다. 사거리에 신호 대기 중인 차량들 다들 잘 지키고 있는데 이때 튀는 행동하는 차량 하나가 오고 있던 버스와 충돌 사고. 처참하게 분해되며 산산조각이 나버렸다. 반대 차선은 직진과 좌회전 신호를 받은 상태. 옆쪽은 정차 신호를 받고 멈춰야 하는 상황인데 신호 무시하고 질주하더니 이때 다른 쪽에서 신호를 받고 직진하려던 버스와 충돌 사고. 순식간에 대형 참사가 일어났다. 무법자 차량은 도로 위에 핵폭탄이다. 도로 위 범법 행위, 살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